강도의 소굴이란 말씀을 예수님이 왜 하셨는가? 자기 게 아닌데 남의 것을 뺏는 게 강도고 도둑이에요. 그 개념을 가지고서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 지도자들은 율법을 꽉 붙잡고 있었어요. 어떻게 우리가 살고 어떤 행위를 하고 어떤 행위를 금지하고 어떤 행위를 통해서 깨끗해지고 의로워지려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유대 율법주의고 성전 지도자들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기보다는 인간의 행위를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행위를 붙잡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 돌려줘야 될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자신의 행위를 붙잡을수록 결국 공로는 자신에게 돌리게 돼 있어요. 왜? 내 행위, 내가 했으니까, 내가 한 거니까 칭찬은 누가 받고 싶은 거예요? 내가 받아 마땅하다고 사람은 생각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원래 누구 거예요? 찬송과 감사와 영광은? 하나님만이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를 근데 내가 가로채는 거예요, 인간이. 그게 강도인 거예요. 그게 도둑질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을 둘러보신 다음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는 예수님의 이 한탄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너희가 지금 인간 행위를 꽉 붙잡음으로 율법주의에 꽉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기보다는 너의 행위를 꽉 붙잡음으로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그 칭찬과 감사의 영광을 너희가 지금 빼앗아가고 있구나. 너희들은 다 강도다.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 성도가, 예수님을 선포한다고 하는 이 교회와 강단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대신에 여전히 자신의 행위를 붙잡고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것은 강도의 소굴이 되는 거예요.